작년에 오신 분도 계시고 오늘 처음 오신 기자님도 계셔서 우리 학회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드리겠습니다. 그 대한천식알레르기학회 국문명하고 있고 영문으로는 Korean Academy of Asthma Allergy Clinical Immunology, 그래서 이제 약칭해서 카치라고 부릅니다. 그 천구백칠십이 년 설립되었으니까 이제 오십삼 년 역사를 가지고 있고, 이제 국문학술지로 알레르기로 시작되었다가 현재 영문학술지로는 Allergy Asthma and Immunology Research라고 에어라고 하는 영문학회를 다른 학회보다 선도적으로 만들어서 현재 에스씨아이 그 등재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천식과 알레르기 질환 개정 삼 판을 발행한 바가 있습니다. 현재 학회원이 천오백여 명 이루고 있고, 이제 내과, 소아과, 이비인후과, 피부과, 가정의학과 그렇게 여러 다학제가 이루어서 국내 최대의 알레르기 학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사회는 이제 작년과 올해 이 년 임기로 장한수 이사장님, 이수경 회장님 모시고 진행하고 있고 약 이십여 명의 이제 총무와 부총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학회에서 이제 연구회처럼 가지고 있는 게 저희는 workgroup이라고 하는 연구팀을 가지고 있고, 난치성 아토피 피부염, 약물 알레르기, 면역요법, 알레르겐, 중증 천식, 두드러기 혈관부종, 아나필락시스, 비염, 호산구 및 면역질환 이렇게 여덟 개의 이제 연구그룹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지회는 이제 서울지회 포함해서 경기, 인천, 강원, 부산, 경남, 대구, 경북, 충청, 전북, 광주, 전남 지회로 구성해서 이제 지회 활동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 저희 학회는 이제 되게 춘계, 추계 이렇게 하는데, 이제 봄에 하는 춘계 학회가 이제 메인 학회가 되겠고, 그래서 이제 국제 학회로 그 연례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행사가 이천이십이 년이었고, 이천이십삼, 이십사 년 매년 이제 학술대회를 운영하고 있고, 작년부터는 이제 KAACI Seoul International Congress라는 명칭을 계속 유지하는 것으로 이사회에서 결정한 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제 오프라인, 그 코로나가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온라인 참석자가 많아서 그랬지만, 이제 이천이십삼 년 오백여 명에서 현재 육백팔십 명, 오늘 이제 사전 등록자 현장 참가자 하면 칠백오십 명 정도 현재 참석이어서요. 매년 이제 참가자들이 늘어나고 있고, 이제 국외에서 참가하는 현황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올해 이제 KAACI 이공이오는 이제 KAACI Seoul International Congress 이공이오 with KAACI EAACI Allergy School이라는 제목으로 이제 삼 일 동안 여기에서 진행합니다. 그러니까 이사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올해 이제 학회 특징이라고 하면 이제 유럽 알레르기 임상면역학회 이아키가 있는데요. 이제 이아키에서 이제 Allergy School이라는 교육 프로그램을 주로 유럽에서 개최하였다가 이제 유럽 밖에서는, 아시아에서는 처음으로 우리 한국에서 처음 KAACI 이아키 이제 공동 알레르기 스쿨을 처음으로 개최하여서 많은 유럽에서도 이제 참가자들이 오셔서 이제 어제 진행을 성공적으로 개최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 학회의 특징이라고 하면 역시 국내 최대의 알레르기 학회인 것처럼 이번 이제 학술 행사도 국내 최대의 알레르기 학술 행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전 등록 기준으로 이백이십팔 개국에 육백육십여 명 사전 등록이 있었는데요. 현장 등록 포함하면 약 칠백오십여 명의 참가자들이 현재 있었다고 하고, 역시 이제 초록 발표는 국외 백삼십삼 명 삼 편 포함해서 이백사십여 편이, 그리고 전시회는 오십여 개 회사가 참여해서 성공적으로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국제적인 네트워크로 유럽 알레르기 학회뿐만 아니라 세계 알레르기 협회, 동아시아 알레르기 심포지엄으로 중국, 일본 학회와 공동으로 하는 심포지엄 하고 있고, 국내에서는 이제 기초학회지만 대한면역학회와 함께 공동 심포지엄을 케이에이아이 이제 KAACI 공동 심포지엄을 올해 개최를 합니다. 그 이제 주제는 Connecting Science and Practice in Allergy and Immunology라는 제목으로 이제 주요 천 우리 학회가 주로 이제 연구하는 질환인 천식 아토피 비염, 알레르기 비염, 식품 알레르기, 약물 알레르기, 만성기침, 아나필락시스 등 주요 알레르기 질환에 대한 연구 결과를 최신의 연구 트렌드인 다중오믹스, 에이아이 마이크로바이옴 등을 통한 새로운 기전 규명과 또 새로운 천식 알레르기 질환의 치료제로 대두되고 있는 생물학적 제제의 효과와 실생활에서의 적용 경험들을 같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 여기까지가 이제 본 학회 학술제에 대한 행사 개요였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 학회가 그 뭐 어떤 것들을 중점적으로 사업을 벌여 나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작년 의정사태라고 이제 대변되는 일련의 의료 환경의 변화들이 있었고, 정부에서는 이제 상급종합병원 구조전환 사업이라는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이러한 것들은 이제 중증 질환을 이제 상급종합병원에서 진료하고 경증은 이제 일, 이 차로 낮추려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오히려 이러한 작업들에서 이제 중요한 알레르기 질환, 소위 이제 사망률이나 삶의 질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중증 천식이나 중증 약물 알레르기, 아나필락시스 등이 그냥 일반 알레르기와 그 같이 그룹핑되면서 이제 중증 전문 질환으로 지정되지 못한 상태여서 이제 진료 협력 체계에서 알레르기 질환이 상급종합병원에서 제대로 진료받기 어려운 그런 환경이 조장되고 있어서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이제 정부에 끊임없이 이제 그 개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그 상급종합병원 구조전환에서 이제 전공의 수련 관련하는 것들이 중요한 한 꼭지인데요. 어, 많은 병원이 이제 소위 메이저과들은 대부분 가지고 있지만 알레르기 질환을 전공하는, 소위 말해서 알레르기 내과가 없는 그런 병원들도 이제 알레르기 그 내과 수련 병원으로 지정되어 있는데, 내과 수련 병원의 이제 필수 요건으로 알레르기 내과 전문의가 알레르기 교육을 실시하는 그런 것들을 내과 학회에 포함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문제가 되는 것들이 결국은 환자들이 그 우리나라의 의료 체계에서 또는 의료보험 급여 현황에서 그 알레르기 질환과 관련된 안전이 정확하게 잘 유지되어야 하는 것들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일인데, 특히 간과되고 있는 것들이 이렇게 치료제가 있는 뭐 중증천식이나 이제 아토피 피부염 그 외에도 약물 알레르기처럼 약물의 이상 반응, 알레르기 때문에 환자들의 안전이 심각하게 이제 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한 보고에 의하면 입원 환자의 사망 원인 중에 네 번에서 여섯 번째 주요한 원인이 약물 이상 반응과 알레르기라고 이제 하는데요. 이제 상급종합병원 평가 기준에서 약물 이상 반응에 대한 평가를 제대로 하느냐는 사실 위원회 활동만 있으면 이제 패스를 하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형식적인 이제 점검사항에 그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요청하는 것은 실제로 감염관리실을 상급종합병원에서 유지해서 실제로 병원 전반적인 약물 감염관리를 하는 것과 비슷하게 이제 약물 알레르기를 이제 전문가가 직접 관장하고 실제로 병원 전체에서 또는 지역사회에서 환자 약물 안전과 관련된 내용을 진료와 검사, 홍보 및 안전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춰달라는 것을 상급종합병원 평가 기준에 반드시 반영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또 하나는 이제 알레르기 질환의 치료 접근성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이제 환자들에서 이제 필요한 약이 빠른 시간 안에 보험 급여로 인정을 받아야 되고, 또 보험 급여가 되었다 하더라도 여전히 약값이 높다면 환자들에게서는 치료 접근성에 심각한 문제가 되는 현황이고, 현재 많은 알레르기 질환에서 특히 생물학적 제제라고 하는 것들이 급여화가 다른 질환에 비해서 굉장히 늦고, 또 급여화가 되더라도 상급종합병원 기준으로 약값의 육십 퍼센트밖에 반영이 되지 못하여서 실제로 많은 환자들이 실제로 급여가 된 약을 못 쓰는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급여 빠른 급여화와 약가인하 또는 급여 조건의 완화 이런 것들을 이제 보험 당국과 논의하고 있고, 또 이러한 환자들에서 실질적으로 이런 약가뿐만이 아니라 중증 천식 같은 질환, 희귀 질환으로 아니면 산정특례로 지정을 하고 하는 것들도 필요할 것이어서 이에 대해서 이제 움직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주요 질환인 만성기침, 호산구증가증, 중증천식의 생물학적 제제와 관련된 내용에서 진료지침 개발을 하고 있고, 특히 유럽 알레르기 학회나 와오 등과 함께 가이드라인 개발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 알레르기 저널이 에어라고 하는 것인데, 현재 이제 임팩트 팩터가 사 점 일이고 에스제이알 기준으로 큐원 저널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오월부터 서울의대 내과의 장윤석 교수님께서 새로 에디터로 취임하셔서 좀 더 활발한 활동을 하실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우리 학회에서는 이런 외국과 교류 협력을 강화하고 연구자들의 연구 활동을 촉진하기 위해서 학술상을 신설하고 또 이제 상금을 확대하여서 연구자들을 지원하고 있고, 오늘 이제 사회를 보신 권재우 홍보이사님께서 이제 작년부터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이제 에스엔에스 소통 활동을 강화하고 있고, 환자들에게 좀 더 나은 교육 자료와 이제 좋은 의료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런 내용도 이제 유튜브로 이제 제작을 되어서 이제 보실 수가 있을 것이고, 이제 유튜브, 인스타그램 구독하셔서 정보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